안녕하세요. 후니경제입니다. 요즘 MZ세대의 소비 트렌드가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죠? 오늘은 바로 티어제로 소비 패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MZ세대는 디지털 환경에서 성장한 세대로 소비 시장의 핵심 주역이에요. 이들의 선택은 곧 브랜드 성패를 좌우합니다. 티어제로는 소비자가 브랜드와 직접 연결되는 새로운 소비 방식입니다. 맞춤형 제품과 개인화된 경험이 핵심이죠. 이 트렌드는 정보 접근성이 높아진 MZ세대의 요구와 SNS 온라인 커뮤니티의 발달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. MZ세대는 단순한 필요 충족이 아닌 자신의 개성과 가치관을 표현하는 소비를 합니다. 티어제로의 특징은 맞춤형 제품, 2 투명한 가격, 3 소비자 참여. 소비자가 곧 브랜드의 공동 제작자가 되는 거죠. 이 변화는 경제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. 중간 유통이 줄고 기업은 정확한 고객 데이터를 얻어 더 효율적인 마케팅과 제품 개발이 가능해집니다. 앞으로는 AI와 빅데이터 덕분에 더 정교한 개인 맞춤형 서비스가 늘어날 거예요. 지속 가능성과 윤리적 소비도 더욱 중요해집니다. 기업이 대응하려면 고객의 목소리를 듣고 실시간 피드백을 반영하며 소비자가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. 티어제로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미래 소비 문화를 바꾸는 핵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